안녕하세요. 피앤비마케팅의 김화성 대표입니다. 제가 공지를 한 것처럼 저희 이번 주 금토일 짧은 휴가를 갔다 옵니다. 그래서 오늘 많은 광고주님 제품을 소개를 하는데요. 닥터알파에 대한 광고주님에 대한 부분은 굉장히 좀 오래 갑니다. 그래서 보통 정확한 기억은 2004년? 2004년, 5년으로 흘러가고 있는데요. 그때 그 광고주님을 만나서 이런저런 제품에 대해서 얘기하고 판매되고 홍보하고 이런 부분을 했어요. 네. 그때 이제 그 하셨던 브랜드가 SMP. 지금 SMP라고 보시면은 상장한 그 기업이죠. 그래서 그 SMP를 만드신 분이시고요. 그리고 다시 이제 새롭게 이런 아토피 관련돼서 다시 도전하고 있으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운영자로 보시면은 이제 핵심적으로 그 원장님이, 의사신 원장님이 연구하고 개발한 제품이라고 해서 이제 이런 거를 이제 코스메디컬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화장품하고 그 의료계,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의사가 만든 화장품이라는 그 부분이 있죠. 네. 지금 제가 이제 그 닥터알파 이렇게 꺼냈는데요. 디자인도 심플하고 좋습니다. 근데 이렇게 보시면 요 제품을 아시는 분들 많이 있겠지만 어떤 제품이냐고 하면 이 제품은 특징은 딱 그겁니다. 피부 장벽 크림이라고 하네요. 특허도 많이 받으셨고요. 근데 피부 장벽 크림이라는 거는 뭐냐, 여러분들 아토피를 많이 겪잖아요. 그러면 아토피가 가려움이 긁어와서 아이든 어른이든 <clears throat> 막 긁습니다. 긁어요. 여러분들 잘 안 믿기죠? 미친 듯이 긁습니다. 그래서 그 긁는 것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 크림 뭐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끈적이지 않습니다. 되게 수분감이 좋아요. 즉 무슨 얘기냐면 가려운 부위를 이 크림을 바르면 수분을 유지해 주기 때문에 가려움이 덜하다 라는 얘기죠. 그래서 꼭 가려울 때만 하는 게 아니라 수시로 좀 발라주면 좋은 제품이다. 근데 이 제품에 또 제품에 하나를 더 봤는데, 그러니까 요게 이제 단순하게 그냥 뭐 피부 장벽을 세워주고 그런 부분도 있는데, 그 부분보다는 이제 요 제품만으로도 아이들 뭐라고 할까요? 여드름 같은 거를 케어를 할 수가 있대요. 근데 이게 뭐냐? 여드름이 사실 여러분들은 잘 모르겠지만 청소년들 여드름 요새 좀 심각합니다. 그리고 성인 여드름 더 심각합니다. 우리 아들이 여드름이 있어요. 근데 아빠가 깨끗이 손을 씻고 짜주겠다 그래도 안 짭니다. 어떻게 하냐면 병원 가서 짠대요. 제가 그랬어요. 아빠가 손 깨끗이 씻고 해줄게 그래도 안 해줘요. 근데 이제 병원 가서 짜고 뭐 하는 것도 비용이지만 중요한 거는 여드름에 대한 인식이 괜히 이렇게 손으로 짜서는 뭐 문제가 된다라는 부분이 있겠지만 저희 때는 뭐 별 문제 없었던 것 같은 게 이렇게 하나가 있고요. 두 번째는 성인용 여드름은, 그러니까 여드름 날 나이가 아닌데 여드름 나는 사람 있잖아요. 그런 거 어떻게 해요? 여러분들 그런 사람 어떻게 합니까? 그러니까 우리야 별 대수롭지 않게 여기지만, 정말입니다. 별 대수롭게 여기지 않지만 그런 사람은 완전히 저거예요. 그래서 제가 설명 듣기로는 이거를 여드름에 문제가 되고 있는 데를 이렇게 콕 찍어서 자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게 이제 그러면은 이제 된다고 하시고요. 이거는 아까 그 닥터알파 크림보다는 되게 조금 수분감이 덜하네요. 그러면서 시원한 느낌도 좀 있습니다. 이거는 그 아이용으로 받은 거여서 아니면 우리 직원용으로도 조금 줘볼까 좀 생각 중이에요. 아니면 선물 사서 줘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일단 근데 뭐 선물 잘못 샀다가는 뭐 얘기 안 하고 샀다가는 또 뭐 이렇게 원망 듣습니다. 이상하게 이렇게 사서 줘도 특히 이런 화장품 같은 경우는 대부분 그렇게 하죠. 이제 자기가 쓰던 거 아니면 안 써요. 그런데 이런 기능성 화장품은 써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 문제가 있으면 빨리빨리 해결해야 되는데, 되게 웃긴 게 이런 거예요. 내가 여드름 때문에 문제는 있고 속은 상한데 해결책은 잘 해결을 안 해요. 되게 시원하죠. 그러니까 계속 그게 도돌이표예요. 야, 너 여드름에 문제 있지? 예, 있어요. 이거 해결해야지. 응. 그러면은 뭐 어떻게 할 거야? 그러면 대답을 못 해요. 그럼 이거 한번 써봐. 그러면 안 써요. 왜? 자기가 쓰던 걸 써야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런 게 있는데, 근데 그런 사람의 움직이는 부분이 뭐냐면, 제가 이제 여기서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요. 여러분들 써고요. 쓰고 마음에 안 들면 빈통만 가지고 가서도 해줍니다. 환불을. 암웨이하고 똑같아요. 나중에는 암웨이는 그 환불 정책을 바꿨죠. 너무 감당이 안 돼서. 근데 여기는 제품의 만족도 때문에 빈통 환불 정책이 있습니다. 좋죠? 이렇게 보시면 이거 제가 후기 하나만 볼게요. 요거인가요? 요걸 보겠습니다. 빠른 배송 감사하고요. 제품의 특징이 제 배송이 빨라요. 피부 장벽 크림 검색하다가 구매했는데 좋다라는 얘기고요. 끈적이지 않고 사용하기 좋습니다. 외부 자극으로서 잡아줘서 좋다, 이런 얘기예요. 요거 한번 볼게요. 발림성도 좋고 부드럽다.
묻지는 않다. 제가 얘기한 것처럼 수분감이 좀 있습니다. 편하고 좋고 트러블 있었던 곳도 많이 가라앉았다. 무슨 얘기냐면 외부도 막아주지만 안에 있는 트러블도 많이 잡아줘요. 이게 이제 피부 진정하는 효과가 있는 거죠. 그래서 그냥 이렇게 단순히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 지금 잘 안 보이시겠지만 이제 후기 점수가 별점이 다 거의 5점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써본 사람은 알아요. 왜 좋은지. 그리고 아토피를 가지고 있는 가정은 알아요. 이게 왜 필요한지. 그러니까 기존에 있는 아토피 제품이 나쁘다는 얘기는 아닌데, 기존에 있는 아토피 제품은 그냥 일시적으로 가려움을, 그러니까 차가움을 주고 가려움증을 완화하고 요런 쪽에 있어요. 그러니까 뭐라 그럴까요? 그런 기능에 충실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 순간을 벗어나면 또 하고 싶고 또 긁고 싶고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이 닥터알파 쪽에서는 왜 저거 되냐, 아토피만이 아니라 이 제품은 문제성 피부가 되고 있는 얼굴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도 써요. 그러니까 꼭 아토피 아니더라도 이런 범용성이 있는 부분은 굉장히 좋은 제품이다 라고 좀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제 여러분들한테 거의 다 알려드린 것 같아요. 이 제품이 여러분 써보시고요. 마음에 안 드시면 빈값 보내주시면 환불해드려요. 얼마나 좋아요. 근데 여러분들 이걸 보시면 뭐라 그럴까요? 이 제품의 자신감? 이런 거 느껴지지 않습니까? 저는 굉장히 많이 느껴져요. 근데 이거를 사실은 2005년, 6년부터 하셨어요. SMP에서. 자, 여드름에 대해서 조금 더 들어가고, 더 들어가고, 더 하고, 여러분들 이 제품을 이렇게 하시고요. 닥터알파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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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금하다, 써보세요. 빈값 환불하는지도 제대로 체크해 보시고요. 빈통만 줘도 환불하는지. 근데 딱 보시면 왜 좋은지는 아실 거예요. 많이 써보시길 바랍니다. 이만 마치겠습니다.